안녕하세요 여러분, 초보인생 채널의 초보입니다. 오늘도 저의 채널을 찾아주시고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은 어, 타로카드 리뷰라기보다는 예고편을 좀 가져왔어요. 어, 이번에 제가 타로카드를 정말 정말 많이 구매를 해서 어, 이 카드들을 전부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이렇게 구매했다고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어, 오늘 이제 보여드릴, 이제 소개만 해드릴 타로 카드는요. 이렇게 로스카라베오사의 카드 네 가지와 유에스게임사의 한 가지, 그 다음에 그 지난번 한번 리뷰해드렸던 오라클 벨린에 이어서 호로스코프 벨린을 가져와 보았어요. 어, 오라클 벨린 같은 경우에는 그림이 익숙치 않아서 조금 리딩이 어려워서 이렇게 호로스코프 벨린, 좀 현대적인 이미지의 오라클 벨린이라고 해야 할까요? 이 카드를 구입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어, 이 스미스 웨이트 타로 덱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유명한 타로 카드예요. 근데 어, 백 주년 기념 버전인데요. 이렇게 borderless edition, 그러니까 테두리 경계선이 없는 이제 버전이 나와서 어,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는데요. Borderless edition이라고 하면은 어, 이렇게 요 시크릿 타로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옆에 흰색 테두리가 존재하잖아요. 이런 테두리가 존재하지 않는 카드, 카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스미스 웨이트 타로 deck borderless edition이 굉장히 아름답다고 생각해서 어, 이번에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스미스 웨이트 타로 덱 같은 경우에는 어, 상도 받은 적이 있고요. 그림이 아름다워서. 그 다음에 어, 그림이 전반적으로 웨이트 계열의 타로를 따르는 어, 그런 타로 카드라서 읽기도 쉽고 그림도 아름다워서 좀 이제 소장을 하고 싶었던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번 기회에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나머지 네 개는 로스카라베오사의 타로 카드인데요. 어, 일단 뒤에 보시면은 로스카라베오사의 타로 카드답게 이렇게 다섯 가지 혹은 여섯 가지 언어로 되어 있고요. 어, 특히 이 타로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가지 언어로 되어 있네요. 네, 그래서 밤의 타로. 이 카드는 좀 약간 밤에 어두운 분위기긴 한데 지금 이렇게 상자도 굉장히 화려하죠. 이렇게 은장이 되어 있는데 그만큼 굉장히 화려하고 아름다운 타로라서 좀 갖고 싶어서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이 아르카넘 타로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따뜻한 분위기죠. 이 밤의 타로 카드 같은 경우에는 좀 차가운 분위기인데 아르카눔 타로 같은 경우에는 좀 따뜻한 분위기예요. 그래서 어, 밤의 카드는 좀 따뜻한 분위기로 사고, 그 다음에 이 아르카눔 타로 같은 경우에는 좀 따뜻한 느낌을 원해서 이렇게 구매하게 되었어요. 이 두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자 형태의 케이스로 되어 있어서 보관이 굉장히 용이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는 그래도 상자가 사이즈가 좀 커서 어, 보, 이제 보관을 하는데 이제 좀 다른 카드라는 좀 나눠서 둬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대부분 카드가 요 높이긴 하지만 좀 더 얇고 좀 더 좁기 때문에 좀 다른 데다 같이 둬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어, 다른 나머지 로스카라베오사의 이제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카드는 어, 드림 인첸트리스 타로라는 타로 카드인데요. 어, 이것도 예전에 몇 번 봤는데 좀 독특해서 가지고 싶었어요. 지난번에 그 지난 시간에 이제 엘프 타로 카드 리뷰해서 드렸었잖아요. 그것처럼 약간 이것도 그런 느낌이 나서 가지고 싶었는데 마침 이번에 그 로스카라베오사에서 이 카드를 절판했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는 나오지 않을 카드이기 때문에 어, 좀 이제 구매를 해서 소장을 해, 하고 싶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그 다음에 이건 존 바우어 타로 카드라는 건데요. 어, 이 카드 또한 이제 그림이 굉장히 아름다워서 너무 따뜻하고 귀여운 그림이죠. 이렇게 그림이 너무 귀엽고 아름다워서 어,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이 존 바우어 타로랑 드림 인첸트리스 타로 같은 경우에는 어, 여태까지 이제 많이 보았던 기본적인 로스카라베오사의 상자와 동일하게 생겼고 크기도 너비도 거의 흡사합니다. 이 지난번 리뷰해드렸던 엘프 타로도 이제 로스카라베오사의 이제 마크가 들어있는 Lo Scarabeo 타로인데 보시면 이제 높이도 비슷하고 거의 똑같죠? 옆면도 어떻게 보면 느낌이 비슷합니다. 하단도 비슷하게 되어 있고요. 전 개인적으로 이 로스카라베오사의 이런 포장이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은 그 US Games 같은 경우에는 그 이렇게 보시면 어, 위아래가 이렇게 열 수 있는 부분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카드를 넣을 때 좀 잘못 넣으면은 이제, 이제 닫히는 부분에서 카드가 끼인다든지 아니면 열리는 이쪽 안 열 쪽에서도 이제 타, 카드가 끼어서 카드가 손상된다든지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전 개인적으로 어, 이렇게 생긴 그 타로 카드 케이스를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뭐 제일 좋은 거는 뭐 이런 식으로 된, 아니면 혹은 어, 지난번 봤던 샤먼 타로 같이 이렇게 생긴 뭐 상자로 된 케이스가 제일 좋긴 하겠죠. 근데 그 다음으로 이제 대부분의 카드가 워낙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어, 이런 얇은 종이 케이스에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US Games 같이 아래 위로 이렇게 열 수 있는 디자인보다는 이런 디자인이 훨씬 카드를 이제 더 안전하게 보관하기가 용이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저는 이제 다음 몇 주간은 어, 이 존 바우어 타로, 드림 인챈트리스 타로, 밤의 타로, 아르카넘 타로, 그 다음에 스미스 웨이트 타로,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로스코프 벨린 타로, 이렇게 총 여섯 개의 타로를 이제 리뷰할 예정입니다. 그럼 앞으로 리뷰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 채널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혹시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거나 오늘 이런 이제 소개, 소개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